오늘은 구월 이십육일 창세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 먼저 읽습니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이제 리브가는 에서와 야곱 두 아들을 다 잃을 것 같은 두려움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래서 에서가 야곱을 죽일 것 같으니까요, 야곱을 피신시키려고 계획을 짭니다. 자신의 오라비였던 라반의 집으로 야곱을 피난시키려고 얘기하는데 일 절을 보니까 그 와중에 이삭도 이, 이 계획에 동참을 하는 것을 보게 돼요. 이삭이 어, 야곱을 앉혀놓고 당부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너는 네 형처럼 에서처럼 가나안 사람 여인 중에서 아내를 삼지 말고 라반의 집으로 가서 그 가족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을 선택하여 아내를 맞이하라 라고 야곱, 이삭이 야곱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삭은 솔직히 야곱과 리브가가 탐탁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를 속여서 축복권을 빼앗아서 그리고 야곱에게 축복하게 한 사람들이 리브가와 야곱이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이삭 입장에서는 한 사람은 아내요, 한 사람은 사랑하는 두 번째 아들 아닙니까? 내가 아무리 화가 나도 그 화가 남에 동시에 야곱이 죽을 위기에 처했는데 화를 쏟아낼 수가 없죠. 어떻게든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탐탁지 않지만 그래도 아버지가 드디어 중심을 잡고 이 야곱도 사랑하는 말로 그를 위로하며 그의 생명을 보존케 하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이 나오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위기를 만날 때나 어려움을 만날 때, 속상한 일이 있을 때 때로는 이삭과 같이 내 감정을 좀 거두어 둘 필요가 있어요. 감정을 거두어 두지 못하고 감정을 폭발시켜 버리면 그 문제가 더 큰 문제로 생겨날 수밖에 없고 해결은커녕 오히려 그 문제 때문에 내가 무너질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삭처럼 내가 좀 속상한 일이 있어도 때로는 감정을 좀 삭히고 감정을 좀 내려놓고 그리고 조용히 하나님 말씀을 기다리며 중심을 잡고 나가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거죠. 오늘도 혹시 화나는 날이 있거나 분, 분노하는 일들이 있거나 할지라도 잠깐 여러분들의 감정을 내려놓는 여러분들에게를 축원드립니다. 일 절과 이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삭은요, 야곱을 앉혀놓고 너는 너의 외조부 집에 가서 그 외삼촌인 라반의 집에 있는 그 딸들 중에서 아내를 선택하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믿음의 여인을 선택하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에서는, 첫아들 에서는 헷사람과 결혼을 했단 말이에요. 가나안 사람 중에서 한 사람을 선택하여. 그때 이삭은 단 한마디도 에서가 잘못된 결혼을 했다고 말하지 않아요. 왜? 에서를 너무 이삭이 사랑했기 때문에 그냥 에서가 하는 대로 놔두는 거야, 그냥. 근데 이제서야 깨달은 겁니다. 이제서야 가장으로서 믿음의 아버지로서의 중심을 잡는 거예요. 너의 형 에서가 결혼한 건 잘못된 것이다. 너는 절대 형처럼 이방 여인과 결혼하지 마. 가나안 사람과 결혼하지 마. 너는 하나님 믿는 사람과 결혼해야 돼. 라고 이삭은 드디어 야곱에게 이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에서에게는 아무 말도 못하고 야곱에게만 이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 그럴 때가 있죠. 자녀가 하고 싶은 대로 놔두자. 이게 마치 사랑인 양 착각할 때가 있어요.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더라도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많아요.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꾸짖고 혼내고 그리고 돌이키게 하는 것이 부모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어린 자녀를 키우는 성도 여러분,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거나 하나님과 상관없는 길로 간다면 여러분들이 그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이 잘못됐다라고 분명히 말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올바른 길로 가도록 잘 인도하는 부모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바랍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삭이 떠나는 야곱에게 축복을 다시 합니다. 먼저 우리가 알다시피 야곱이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을 받을 때는 어, 재물에 대한 축복과 그리고 권세에 대한 축복, 모든 것들을 쏟아붓는데, 그때 이삭이 어떻게 기도했느냐? 하나님이란 말은 빼놓고 본인이 다 축복을 주는 것 마냥 기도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삼 절을 보니까 이번 어떻게 하느냐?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어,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삭은 이 사건이 벌어지는 가운데 깨달은 겁니다. 이삭은 복을 많이 받았어요. 아비멜렉으로부터 재산도 받았고, 그리고 우물을 팔 때마다 물이 터져나오는 복을 받았고, 어디로 가든지 간에 농사를 지으면 백배의 결실을 얻는 복을 얻었고, 그러니까 이삭의 입장에서는 이 복을, 내게 주어진 복을 내 아들들에게 나누어 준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동안은.
그런데 이제서야 깨달은 거예요. 이 복은 내가 받은 복도 내가 나누어 준 복도 주체는 하나님이었구나. 하나님이 주신 것이구나 라는 걸 깨닫고 야곱에게 말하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기를 원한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모든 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을 알 때 겸손할 수 있고요. 이것을 알 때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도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향하여 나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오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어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의 에서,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드디어 야곱은 떠났습니다. 밧단 아람에 도착을 했어요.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도착을 한 거예요. 라반이 어머니의, 자기의 어머니의 오빠라는 걸 알아요. 삼촌 집에 도착한 거예요. 안심했을 겁니다. 이제 평안할 것이다. 형의 위협으로 또 도망왔어. 그리고 도망오는 과정 가운데 갈 길을 몰라 헤맬 때 그 위기 가운데서도 무사히 도착했어요. 야곱은 이제 안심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라반의 집에서 야곱은 엄청나게 많은 고생을 합니다. 자신의 생각과 다르게 엄청난 고난과 고생을 라반의 집에서 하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우리는 때로 내 생각과 내 의지와 내 계획대로 잘 될 때 안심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내 생각과 내 뜻대로 되는 것이 복이 아니에요. 결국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 것이 복인데 내 생각대로 잘 되는 것 같지만 언젠간 또 그것이 무너지고 어긋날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항상 하나님의 섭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늘 기도하며 겸손하게 살아가야 된다. 그것이 복이다라는 것이죠. 육 절부터 구 절입니다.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에서가요, 이렇게 어머니와 아버지가 야곱을 떠나보내는 장면을 보게 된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하는 말도 듣게 되었어요. 너는 가나안 땅에서 아내를 삼지 말아라. 그리고 라반의 집에서 그 딸들 가운데 아내를 선택하라 라는 이야기를 에서가 들은 거예요.
그리고 에서가 깨닫게 됩니다. 자, 깨달았다는 말이 어디 있냐면 팔 절을 보시면 나와요. 에서가 또 본즉 이렇게 써 있거든요. 또 본즉. 앞에는 에서가 본즉, 이번에는 에서가 또 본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버지와 야곱의 그 대화 내용 하는 것을 본 거예요. 그리고 보다가 또 보았다는 것은 이번에는 깨달았다는 뜻입니다. 에서가 무엇을 깨달았느냐? 아하, 내가 헷사람과 결혼한 것, 가나안 여인과 결혼한 것을 아버지가 좋아하지 않았었구나. 어머니도 그게 속상했었구나. 근데 나한테 왜 얘기하지 않았지? 아, 아버지의 본뜻은 하나님 믿는 사람을 원하는 거였구나 라는 것을 이제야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에서가요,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구절을 보니까 이스마엘을 찾아갑니다. 이스마엘이 누구죠? 예, 이삭의, 이삭의 형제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못 기다리고 하갈을 통하여 낳은 아들 이삭 있지 않, 이스마엘 있지 않습니까? 이스마엘을 에서가 찾아가요. 그리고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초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 그 마할랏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또 결혼해요. 그리고 내심 기뻐했을 거예요. 아, 이스마엘 정도면 아버지의 형제니까 그 딸과 결혼했으니까 아버지가 이제 기뻐하시겠지 라고 에서가 자기 나름대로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좋은 마음으로 좋은 감정으로 생각을 하여 이렇게 두 번째 결혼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기뻐하는 일입니까? 이스마엘은 우리가 알다시피 말씀의 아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기다리지 못하여 낳은 아들이 이스마엘 아닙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뜻은 이삭에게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삭과 리브가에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착각할 때가 있어요. 아무리 논리적이고요, 아무리 합리적이라도, 아무리 생각해봐도 주위 사람들이 열이면 열면 다 네 말이 맞아, 네 뜻대로 해 라고 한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요. 이스마엘이 기도했다는 내용도 없고요, 응답이란 말도 없어요. 그냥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해서 이스마엘 뜻대로 한 것뿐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그걸 분명히 인지하고 인식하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